이번 시간에는 유족연금, 장애연금, 분할연금 등 국민연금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유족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족연금은 국민연금 가입자 및 수급자가 사망했을 때 유족에게 지급하는 연금입니다. 이 유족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은 1순위자가 배우자, 2순위자가 자녀, 3순위자가 부모님, 4순위자가 손자녀, 5순위자가 조부모입니다. 더 정확하게는요, 1순위자인 배우자는 나이 국적 불문한 배우자세요. 2순위자인 자녀는 25세 미만 자녀나 장애급 이상 자녀십니다. 3순위자인 부모님은 60세 이상 생계유지 같이 한 부모님이시고요. 4순위자인 손자녀는 생계유지 같이 해야 된다는 조건은 들어가고 또 한 가지, 나랑 손자녀 사이에 손자녀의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면 안 됩니다. 5순위도 같은데요. 이 조부모님도 생계유지를 같이 해야 된다는 조건이 들어가고 나랑 조부모님 사이에 나의 부모님, 즉 조부모님의 자녀분이 생존해 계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받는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을 알아볼 거냐면요, 바로 저를 알아볼 거예요. 만 37세인 강사가 2020년 11월 1일 교통사고로 사망했을 때 유족연금은 약 30만 원을 배우자가 사망하거나 재혼할 때까지 받습니다. 재혼, 즉 제 배우자여야지 주는 거지 다른 분의 배우자가 되시는 순간 드리지 않는다는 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수급자인 배우자가 우리나라 국적이 아니었다, 20대인 베트남 국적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 베트남 국적인 배우자님에게 유족연금 드릴까요? 안 드릴까요? 당연히 드립니다. 나이 보지 않으니까요. 언제까지? 이 베트남 국적인 배우자님께서 돌아가시거나 재혼할 때까지 드리는 것이죠. 또 만약에 이 베트남 국적인 배우자님께서 남편만 바라보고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없으니 베트남으로 돌아가서 내가 가족이 있는 곳에서 살겠다라고 하면 국민연금 드릴까요? 유족연금 드릴까요? 당연히 드립니다. 베트남에 있는 통장으로 입금해 드리는 거죠. 언제까지? 돌아가시거나 재혼할 때까지. 나이 국적 불문한다고 말씀드렸죠? 나이랑 국적을 안 보기 때문에 계속 드리는 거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이 사고로 죽지 않고 다쳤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사고로 죽지 않고 장애가 생겼을 때는 장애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장애는 정도에 따라 받는 연금액이 달라집니다. 한쪽 팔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됐을 때 제가 장애 2급 연금액을 받게 됩니다. 죽을 때까지 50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게 되고요. 중단되는 시기가 발생할 수 있는데 다른 연금이 생겨서 하나의 연금을 선택하게 될 때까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즉 장애연금은 국민연금 가입 도중 발생한 질병이나 사고로 치료를 받았을 때 치료 후인 1년 6개월 후에도 장애가 남았을 때에 따라 지급하는 연금을 말합니다. 만약 제가 교통사고로 팔을 다쳤는데 팔에 3개의 관절이 있습니다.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손목 관절. 이 3개의 관절 중에 2개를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을 때 장애 상급이 나오고요. 3개의 관절 중에 하나의 관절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됐을 때 장애 4급의 연금이 나옵니다. 즉 장애연금은 어떤 연금인가요? 갑작스런 사고로 인해 장애가 생기면 전과 달리 몸이 불편해지지 않습니까? 몸이 불편해지면 하시던 일도 못하시게 되고 좀 더 덜 힘든 일을 찾게 되실 수밖에 없겠죠. 이 장애로 인해 생기는 경제적 손실을 연금으로 보상해드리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국민연금은 이혼한 배우자의 노령연금을 나눠주는 분할연금이 있습니다. 남편만 직장에서 일하고 부인은 집에서 가정일과 자녀 양육을 하는 한 부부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직장 생활하시는 남편분만 납부하시고요. 그렇다면 노후에 국민연금은 남편에게 지급됩니다. 하지만 사용은 두 분이 같이 하시겠죠? 그런데 만약 이 부부가 이혼했다고 한다면 남편은 국민연금을 받아서 노후 생활을 하시면 되는데 이혼하신 배우자는 국민연금이 없이 노후 생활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남편이 회사에서 일을 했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가정일을 하고 자녀를 돌본 부인의 도움이 있었기에 남편이 연금을 내실 수 있었고, 그래서 그 연금의 반은 부인의 몫이다 라는 게 분할연금의 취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취지인 분할연금, 안타까운 사례도 있습니다. 제가 민원부서에서 근무할 때 분할연금으로 전 남편에게 연금을 빼앗기신 어머님께서 찾아오신 적이 있습니다. 이 어머님의 사연은 드라마와 같았습니다. 젊었을 때에 본인과 어린 아이들만 남겨두고 남편분이 집을 나가신 거예요. 이 어머님 어떻게 사셨을까요? 공장일도 하시고 여러 가지 허드렛 일도 하시면서 자녀를 양육하시면서 국민연금을 납부하셨습니다. 이 어머님은요, 국민연금 납부하기 싫으셨대요. 그 연금으로 우리 아이들 맛있는 거 더 사주고 싶으셨답니다. 그런데도 강제적으로 국민연금을 걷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국민연금을 납부를 했는데 글쎄 이 국민연금으로 25만 원의 연금이 나오시는 거예요. 처음엔 너무 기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행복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으셨어요. 남편이 집을 나가셨을 때 이혼 절차를 거치셨어야 됐는데 이혼 절차를 거치시지 않은 거예요. 왜 안 거치셨을까요? 아이들 때문입니다. 이 아이들이 아빠 없는 아이들로 크지 않기 위해서 결혼할 때까지 좀 미루신 거죠. 이 아이들이 성년이 되고 결혼을 다 했을 때 이 어머님은 드디어 이혼 절차를 준비를 하시고 진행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이혼이 되는 순간 어떻게 되셨을까요? 전 남편분이 어머님이 힘들게 납부하신 연금 25만 원의 반을 가져가신 거죠. 이렇듯 사실상의 이혼은 분할연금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즉, 사실상 이혼 미루시다간 나의 국민연금에 큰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분할연금은 혼인기간 중 5년 이상 납부했을 때 상대방 배우자가 혼인기간 중에 납부한 금액으로 계산된 연금액의 50%를 받을 수 있는 연금입니다. 이렇게 국민연금 안에 들어가 있는 유족연금, 장애연금, 분할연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요, 국민연금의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뭐, 아내분도 경제활동을 하고 남편분도 경제활동을 하세요. 맞벌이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열심히 국민연금을 두 분이 내셨는데, 아이고, 세상에 남편분이나 아내분이 먼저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이러면 한 명밖에 못 받는다.
네, 사실입니다.
못 받아요?
정확하게 못 받는다라고 말씀드리진 않고요.
네.
연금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국민연금법에는요, 또 당연한 말이 써져 있습니다.
한 명이 하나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 부부가 생존했을 때 남편님도 국민연금을 납부하시고 배우자님 국민연금 납부하셨을 때 각각 받겠죠.
네. 네.
그래서 부부는 두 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근데 부부가 한 명이 됐을 때 하나의 연금을 드리게 돼요. 정확하게는 그쵸.
살아계신 분만 그냥 받는 거예요.
사랑.
돌아가신 분은 없어지고.
그쵸. 저희는 이제 상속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요.
아니, 근데 돌아가시면 뭐 유족한테 이렇게 또 넘어온대.
그렇죠. 유족연금을 드리는데 그 앞서서 국민연금법에 한 명이 하나의 연금을 받는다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만약에 우리들이 부부다라고 하면요. 일을 안 하셨어요. 저는 일을 하고 제가 죽었을 때 유족연금을 다 드리겠죠. 그런데 일을 하시면 본인의 국민연금도 있지 않습니까?
내게 있으니까.
그 제 거도 있고. 그럼 제게 유족연금이 생기고 약 60%가 생겨서 배우자한테 드려야 되는데 배우자가 본인의 연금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돼요.
어떻게, 어떤?
선택하는 방법은요. 내 연금 더하기 유족연금에 남편이 죽어서 받는 유족연금의 30%를 추가로 받거나 그것보다 내 연금이 더 많다. 두 개 합친 것보다 내 연금이 더 많은 거예요. 그때는 내 연금 하나만 받게 되시는 겁니다.
아, 둘을 비교해서 높은 금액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좀 안타깝죠.
둘이 같이 받는 게 훨씬 낫겠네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역시 그냥 건강관리 잘해서 <laughs> 120세까지, 130세까지 장수하셔야 남는 거네요.
맞습니다. 맞아. 그래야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연금이 국민연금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돌아가신 분이 여태 내셨던 돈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래 사시는 분한테 드리는 거죠.
아, 넘어가는군요.
그렇죠. 연기금으로 묶여서 평균 수명 84세지 않습니까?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금 상환하는데 6년, 저는 9년 정도.
네.
그런데 65세부터 연금 받는다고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도 74세면은 원금 상환을 다 받는 거예요. 그리고 평균 수명 84세 이상까지 사시면 연기금이 더 많이 쓰이겠죠. 이 오래 사시는 분들한테 많은 혜택을 드리는 게 국민연금이다. 국민연금은 어떤 위험? 오래 사시는 위험한테, 오래 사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혜택이다.
아, 그리고 또 기초연금이라는 게 있나 봐요. 기초연금은 뭐예요?
우선 기초연금은 저희 국민연금은 아닌데요.
네.
만 65세 어르신들 중에서 소득 하위 70% 어르신들에게 최고 25만 원의 연금을 드리는 거예요.
아, 소득이 낮으신 분들께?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 기초연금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렇죠. 네.
저희 공단에 오셔가지고 아니면 전화상이라도 많이 물어보시는 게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는데 이거 실제로 못 받나요?
네. 아, 진짜 어때요?
아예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진 않아요. 관련은 있다는 거예요.
기초연금 소득 하위 70%를 계산할 때 모든 재산이거든요.
모든 재산.
모든 재산. 여러분들 개인연금 받으시죠? 개인연금도 포함을 해요. 자동차 있으신가요? 자동차도 포함합니다. 집 있으시면 집도 포함이고요. 땅이 있으면 땅도 포함이에요. 모든 재산을 다 포함하다 보니까 국민연금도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기타 소득에. 그러다 보니까 아예 관련이 없진 않아요.
아.
하지만 모든 소득이 다 들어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초연금을 많이 불안해 하시는 게 내가 못 받으면 어떡하지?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국민연금은요, 강제가입이지 않습니까? 강제가입이에요. 내가 가입하기 싫다고 가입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저 의무적 보험이다 보니까 내가 가입했으면요, 선생님도 가입하시고요, 카메라 감독님도 가입하시고 다 가입한 거예요.
그쵸?
나가 받으면 다 같이 받으시겠죠? 같이 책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기초연금을 받는 시기에는 나만 국민연금이 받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같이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 국민연금 하나만으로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게 2주택, 3주택 세금 많이 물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네. 네.
실제로 많이 물려요. 그러면은 서울에 계신 아니면은 뭐 지방에 계신 자녀님이라도 내가 2주택, 3주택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때 내가 2주택, 3주택, 4주택이 되면은 세금을 많이 내니까 기초연금을 받으셔야 되는 부모님한테 이전해 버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명의를.
주시면 안 되세요.
그럼 못 받잖아요.
그렇죠. 기초연금을 못 받으세요.
그치.
이분들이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만 65세가 되시기 전에 이 아파트를 처분해서 가져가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계산 안 돼요.
재산.
너무 티나게 재산이 움직이면요, 이 공무원들이 다 확인을 합니다. 기초연금 신청하기 한 달 전에 1억짜리 집이 갑자기 팔렸어요. 그 현금은요, 자녀 거니까 자녀가 다시 가져갔어요. 하지만 공무원이 봤을 땐 그 1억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마늘밭에 숨겨둔 거죠. 그렇죠?
<laughs>
집에 뭐 장판 밑에 숨겨두셨던 그런 식으로 해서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시니까 기초연금 받기 딱 되는 그 시기에는요, 자녀님이 명의를 주시면 안 되세요. 명의 주시는 것 자체도 불법이죠.
그렇죠.
왜냐면 금융실명제지 않습니까? 이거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의만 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집을 부모님 다 드리세요. 그럼 되겠네요.
정말 깔끔한 방법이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런 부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